일반적으로 튀어나와 있는 돌출눈 같은 경우에는 라인을 너무 높게 잡지 않아도 사실 라인이 잘 보이기 때문에 너무 높게 잡아서 과하지 않은 느낌이 되는 것이 중요하고, 인아웃 라인이나 세미 아웃 라인이 잘 잡히는 형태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안구가 눈꺼풀을 밀어내는 구조이기 때문에 비절개로도 효과를 잘 나타낼 수 있습니다. 이렇게 눈이 들어가 있는 경우에는 사실 아웃이나 세미 아웃은 만들기가 힘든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 경우에는 앞트임 같은 것을 같이 고려해야 되는데요. 그래서 일반적으로 인라인 또는 인아웃 라인 정도를 추천드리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조직이 두껍고 그 안에 지방이 좀 많이 있는 형태인 경우에는 매몰, 자연유착보다는 절개를 하는 것이 쌍꺼풀을 조금 더 안정적으로 유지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돌출눈과 함몰눈에 대해서 그 눈들이 쌍꺼풀 수술과 트임에 어떤 영향을 주는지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사실은 각각의 눈은 장단점이 다 있기 때문에 어떤 형태의 눈이 무조건 좋다 나쁘다라고 얘기할 수는 없습니다. 다만 내 눈이 어떤 형태인지 미리 아시고 어떤 쌍꺼풀 라인이 적합한지 또 어떤 트임 모양이 좋을지 생각해 보시는 것은 상담 전에 도움이 되실 거라 생각합니다. 하지만 내 눈이 어떤 형태인지 잘 모르겠다, 내가 어떤 라인이 어울릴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저희 아몬드 성형외과로 오시면 가장 아름다운 모습이 될 수 있도록 최대한 열심히 상담을 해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아몬드 성형외과 대표원장 박동건이었습니다.